안녕하세요. 민경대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피니티 디자이너 사용법 초보자를 위한 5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어피니티 디자이너는 벡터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인데요. 벡터 이미지 파일 포맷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만든 AI 파일이거나 혹은 SVG, EPS 등의 확장자를 가진 건데요. 이런 확장자를 편집하려면 벡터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를 대신해서 이 어피니티 디자이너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벡터 이미지 파일이라는 건 이미지를 확대해도 깨지지가 않습니다. 첫 번째로 문서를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기 File, New 이렇게 클릭하면 새 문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템플릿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선택해도 되고요. 이 우측에서 여기에 원하는 거를 입력하고 새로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데요. 요 밑에 있는 거는 artboard를 만들 거면 여기다 표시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지는 링크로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냥 이미지 포함하는 걸로 그 만든 거에, 그 다음에 컬러 포맷, RGB 웹용을 만들면 RGB고, 프린트용을 만들 거면 CMYK, 그 다음에 투명 배경으로 할 거면 표시를 하고요. 여기 플러스를 누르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템플릿으로 만들어지고요. 템플릿의 이름을 변경하려면 우측을 눌러서 rename preset 이렇게 하면 이름이 바뀌고요. 여기 create 누르면 하나 새 문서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배경이 투명이 된 거 4500 픽셀에 5400 픽셀로 이렇게 하나 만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봐야 될 건 어피니티 이 디자이너의 화면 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보는 거거든요. 인터페이스라고도 하고 레이아웃이라고도 하는 거. 여기 제일 위에 보면 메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File, New 했듯이 이렇게 메뉴들이 있고 여기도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피니티 디자이너라는 부분인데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툴들이 이렇게 있고요. 픽셀 편집할 경우에 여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또 툴들이 바뀝니다. 좌측에 있는 툴들이. 요거는 이제 인쇄할 때 쓰는 페르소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바꿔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여기에 이제 항상 나오는 기능 툴이고 이거는 바뀌지 않고 항상 일정해요. 많이 쓰는 것들을 빼놓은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좌측에 이제 툴들이 이렇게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패널이 있습니다.
여기 좌측에 제일 위에 보면 이게 Move Tool이에요. 그러니까 개체를 잡아서 움직일 수 있는 툴이거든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툴이고요. 근데 단축키는 이렇게 마우스로 올려보면 V라고, Move Tool의 V라고 이렇게 보이고요. 이거는 이제 돋보기 확대 툴이죠. 줌 툴인데 요거는 Z고요. 만약에 글자를 쓰겠다 그러면 여기 글자 툴이 있거든요. 그러면 글자 툴 이렇게 클릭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선택을 해서 이렇게 글자를 입력을 하면요. 여기에 보면 글자 툴에 대한 또 다른 그 추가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게 클릭하면 다 달라지거든요. 요 좌측에 있는 툴들을 선택할 때마다 이렇게 위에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들이 이렇게 달라지거든요. 지금은 여기를 선택해서 글자에 관련된 뭐 폰트라든지 글자 크기라든지 뭐 진하게 이런 식으로 뭐 정렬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고요. 아까 선택 툴을 사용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고요. 우측에 보이는 것들은 이게 패널인데요. 칼라를 선택할 때 쓰는 거죠. 뭐 여기 스와치라는 패널이 이렇게 있고요. 뭐 스트로크 패널들도 이렇게 있고요. 브러쉬 패널이 있고요. 또 그 밑에 보면 레이어라는 패널이 있고요. 이펙트, 뭐 스타일, 텍스트 스타일, 그다음에 여기 Transform, History, 뭐 내비게이터. 이제 각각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뭐 위치를 바꾸거나 뭐 이쪽에 갖다 끼거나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는 이렇게 기본으로 갖다 놓고 그냥 쓰는 게 제일 간편하고, 이제 만약에 이런 것들을 뭐 추가하거나 빼고 싶으면 여기 view에 보면 스튜디오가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체크 표시된 것들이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거든요. 뭐 스톡은 난 안 쓰겠다 그러면 없애버리면 여기서 스톡이 빠지는 거거든요. 다시 view의 스튜디오에 와서 뭐 캐릭터 패널을 쓸 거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글자에 관한 패널을 쓰고 얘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이제 이쪽에 갖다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 좌측 메뉴 중에 여기 도형 메뉴들이 몇 개 있는데요. 네모 도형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만약에 정원을 그려야 된다 그러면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정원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세모 밑에 여기 표시가 있어요. 그 화살표 표시, 요거를 클릭을 하면 이제 추가로 다른 도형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얘를 클릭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선택 툴로 다시 가서 하트를 선택하고 여기 패널에 이렇게 빨간 거 선택을 하면 빨간색으로 바뀌는 거고요. 파란색을 선택하면 파란색으로 바뀌는 거고요. 색깔을 선택해 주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초록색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이제 여기 위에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위에다 놓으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층이 있잖아요. 레이어로 보게 되면 제일 위에 있는 게 요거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 밑에 있는 건데요. 이건 제일 앞, 제일 뒤로 보내는 거거든요. 여기 move to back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제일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요. 그럼 다시 마우스로 잡아서 이렇게 올리면 제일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이거는 그 좌우로 위아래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 뭐 만약에 위아래로 그럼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는 거고요. 이건 시계 방향으로 90도를 돌리는 거고요. 이건 정렬이에요. 예를 들어서 두 개를 놓고 정렬을 하겠다. 그러면 뭐 가운데 정렬 이런 식으로 이런 정렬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 보면 snapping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선택을 하고 snapping을 이렇게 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선들이 나타나요. 배열하기 편하게 이렇게 중앙에 있는 선이나 지금 떨어져 있는 거리나 이런 것들을 보여줍니다. 이거를 사용하면 이건 합치는 거고요. 이렇게 놓고 요거 합치거나 빼거나, 그래서 합쳐 보면 이렇게 합쳐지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렇게 합쳐졌잖아요. 그럼 다시 컨트롤 G를 해서 분리를 해주고요. 만약에 이 밑에 있는, 여기 밑에 있는 거잖아요. 얘를 위에 거에다가 이렇게 합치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 보면 여기 들어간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합쳐지거든요. 자, 여기 아까 이 색깔 선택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얘를 이동 툴로 얘를 옮겨 놓고요. 지금 여기 보면 요게 지금 여기 면이고요. 선이 있어요. 여기 선, 여기 스트로크 이렇게 클릭해 보면 지금 선 넓이를 올리면 이렇게 지금 까만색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다시 여기 지금 까만색에 초록색이잖아요. 요거 위치를 여기 클릭을 해서 바꾸면 네, 이제 선색이 초록색이 되는 거고 면색이 검정색이 되는 거고요.
지금 앞에 나와 있는 게 검정색이잖아요. 난 이 색깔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 요 밑에 요 금연 표시 같은 거 요거 누르면 없어지고요. 또 위치를 바꾸려면 이걸 클릭을 해서 선색이 없어진 거죠. 그러면 요거는 색깔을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선택해 놓고 스포이드를 클릭을 하고 파란색을 선택을 하면 파란색이 선택된 거잖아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 파란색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투명도고요. 이렇게 투명도고요. 이렇게 안 보고 나는 다른 형태로 색상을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하면 뭐 슬라이더 이런 식으로 CMYK 수치로 조정하는 거거든요. 자, 레이어는 뭐 이렇게 안 보이게 하거나, 자, 얘를 선택하고 싶으면 이제 여기를 클릭하면 되죠. 레이어에서 얘를 아래로 보내고 싶으면 마우스를 긁어서 클릭하면 여기 들어가 버렸어요. 다시 빼서 네, 이렇게. 자, 이렇게 기본적인 사용법이에요. 이제 이거를 저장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레이어를 다 살려서 저장할 수도 있고 다른 포맷으로 저장할 수도 있는데요. 파일의 그 레이어를 다 살려서 저장을 하려면 File Save예요. 그러면 어피니티 파일로 저장이 되거든요. 그건 어피니티 밖에 못 열어요. Save As 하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 거고요. 여기 보면 Export라고 있어요. 여기 Export를 클릭하면 저장할 수 있는 포맷들이 보여요. 여기 PNG, JPG, GIF, 포토샵 파일로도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PDF, SVG 이런 다양한 포맷으로 저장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크기도 바꿀 수 있고요. 퀄리티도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미리 보기가 이렇게 있어요. 미리 보기 해보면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흰색 배경으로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 난 투명으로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PNG를 골라서 이걸로 저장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투명, 이게 투명이거든요. 요런 표시가 투명이라 투명은 PNG로 저장을 해야 되고요. JPG로 저장하면 용량이 좀 작고 고화질로 저장할 수 있고요. Export를 하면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